안녕하세요. Hiddencar 김훈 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PD님과 같이 가벼운 대화 주제를 하나 정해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과장님, 혹시 오늘 어디 가시나요?
네, 오늘은 제가 그 서울로 지금 차량 매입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차량을 매입하러 가시나요?
네, 17년식 더 뉴 모하비 프레지던트 등급 차량 매입하러 갈 예정에 있고요.
보통 매입하러 가까운 데 갈 수도 있지만 혹시 멀리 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혹시 가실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네. 네, 오늘은 해땡 딜러 통해서 매입 일정이 생겨가지고 가고 있는데요. 그 고객님들이 표기하신 차량 내용이랑 실제 갔을 때 차량 내용이랑 같으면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차를 꼭 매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갑니다.
아, 그럼 혹시 매입 현장에서 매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까요?
일단 되게 많은데요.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도색만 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안판에 보면은 이제 불자국, 그러니까 판금을 했다든지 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가되는 내용을 좀 납득을 못 하신다든지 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에 매입하러 가는 그 모하비라는 차는 혹시 얼마에 낙찰을 받으셨고 얼마에 파실 예정이실까요?
일단 낙찰된 금액은 제가 30명 중에 1등이고요. 금액은 1610만원 가량에 지금 선택이 됐고요. 아마도 제가 문제가 없으면 판매 금액은 대략 한 1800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그러면 대략 마진이 200만 원인 거예요?
표면적으로 보실 때는 그렇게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고차 사실 때도 부가적인 비용들이 들잖아요. 뭐 등치적세라든지 매도비라든지 성능보험료라든지, 저희도 마찬가지로 차를 사올 때 들어가는 고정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마진이 크지는 않아요.
그러면 혹시 조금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보통 제 차를 판매할 때 적정 시세를 우리 구독자분들도 계산할 수 있게끔요.
그러면 제가 일단은 기준점을 SK 엔카를 기준으로 잡고, 엔카 기준에서 고객님 차와 똑같은 스펙에 똑같은 색상 중에서 제일 저렴한 거를 일단 기준으로 삼으시고요. 거기서 일단 그 플랫폼 사용 수수료 대략 한 25만원에서 35만원 가량이 드는데요. 한 30만원 정도로 잡고요. 상사 매입비 15만원과 성능보험료 약 5만원, 그리고 광택비 10만원 도합해서 일단 60만원 일단은 빠집니다. 그리고 뭐 1000만원 내지 2천만원 정도 차량들을 한 달에 저희가 이자 비용이 거의 1%가량, 1000만원이면 10만원, 뭐 2천만원대면 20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요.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면은 못해도 지금 이미 7, 80만원이라는 금액이 자동으로 빠지게 되고요. 거기에 추가로 딜러의 마진, 예를 들어 마진 100만원 정도 설정을 하게 되면 벌써 지금 총합 170에서 180만원 정도가 빠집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 고객님들 차량도 판매하시기 전에 SK 엔카나 플랫폼 시세를 확인해 보시고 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차감을 하시면 내 차 판매 시세를 미리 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정말 뭐 헤이딜러나 뭐 엔카나 주변 지인분들한테 견적받은 금액이 잘 받은 건지 구독자분들도 직접 계산해 볼 수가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사실상 그 딜러 마진의 약간의 차이인 거지 마진 차이가 많아봐야 1, 20만 원 내외 정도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차가 비싸면 비쌀수록 이제 마진이 조금 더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는 대다수가 이제 한 달 재고 금융 이자, 그리고 이제 그 한두 달 이내에 차를 판매하지 못했을 때 이 시세가 떨어지는 것까지 감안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더 크게 좀 벌어지는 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 말씀해 주셔도 될까요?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봤는데 중고차 살 때는 여러 가지 참고할 만한 영상이 많은데 가지고 계신 차량을 판매하실 때 도움을 받을 만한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조금 찍게 됐습니다.
아, 뭔가 우리 과장님 얘기 들으니까 뭔가 좀 제 차를 판매할 때도 되게 합당한 금액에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만약 오늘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게 된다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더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장님, 그럼 혹시 그 매입하러 직접 나가실 때 한번 제가 따라가서 어떻게 또 매입을 하시는지 어떠한 부분이 감가가 되고 안 되고 하는지 좀 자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가능하죠. 그래서 다만 오늘 영상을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반응이 좋으면 제가 조만간에 제가 직접 차를 매입하는 현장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댓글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 보고 관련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